안녕하세요, 이슈텔링입니다. 오늘의 픽! 기안 왕따 논란 그 이후로 요즘 다시 화제거리로 떠오르는 썩 보기 싫고 브레이크 없는 색드립으로 이제는 좀 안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 박나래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. 조금은 과거로 돌아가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, 과거부터 기안한테 러브라인이랍시고 계속 껄떡껄떡 거리다가 17년에 MBC 연예대상에서 베스트 커플상을 받은 적이 있었죠. 오빠 저 약간 좋아하셨죠? 뭘 그런 걸 물어봐. 여자의 육감으로 느껴지는 감정. 그 많은 표현 중에 육감은 또 무슨 육감? 밥 먹다가 저거 떠오르면 식도가 역주행할 것 같은데 몸으로 느낀다는 표현처럼 항상 저런 식으로 합니다. 여자의 촉? 느낌? 이 정도로 순화하면 박나래가 아니겠죠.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누군가 날 좋아하면 느껴져요. 는 개뿔. 지가 기안을 좋아하는 거겠죠. 솔직히 저한테 마음 좀 있었죠. 대답 못하는 기안을 볼 수 있는데 좀 적당히 들이대지 얼마나 난처했을까. 뭐 저런 게 박나래 컨셉이기는 하나 이때도 기안한테 꽤나 진심으로 껄떡대는 것 같다고 느끼는 건 저만의 생각인가요? 만약 입장 바꿔서 남자인 기안이 박나래에게 저런 행동을 먼저 보였다면, 아니 이건 아닌가? 박나래 얼씨구나 좋구나 하고선 받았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이 뒤로도 저런 불편한 상황은 너무 많아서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겠고, 인기몰이에 기안이 큰 기여를 한 건 부정할 수 없을 거예요. 이런 시점에 기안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, 제작진이 아무리 비밀로 속여달라고 했어도 이런 기안을 조금이라도 생각했다면 같이 속이면서 좋다고 실실대면 안 됐다고 생각됩니다. 결국에는 저렇게 커플상까지 받으며 어느 정도 인기몰이에 성공했던 박나래는 19년에 대상까지 수상했었습니다. 대상 후보도 이영자, 유재석, 김구라, 김성주, 전현무, 박나래. 이 와중에 믿기지 않는 건 박나래 사진. 저런 후보들 사이에서 대상을 받았었는데 지금 와서 봐도 이해 안 가는 시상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이쯤만 하고 적당한 선에서 본인 색 찾았으면 이렇게까진 안 갈 텐데 하필이면 찾는다는 그 색을 색으로 찾고 있습니다. 이미 너무도 유명한 신동엽의 일침도 있었는데 나래야 난 너처럼 쓰레기는 아니야. 저 정도 말했으면 눈치가 어느 정도 있다면 고쳐야 하겠죠. 정신 못 차리고 헤이 나래에서 또 터뜨립니다. 와, 이건 다시 생각해도 빡치는데 방송에서 저지랄하고 있습니다. 여자 인형을 남자 연예인 누군가가 저렇게 만졌다면 나라가 뒤집어졌을 것 같은데 신동엽이 말한 너처럼 쓰레기는 아니긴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명장면. 테이블 다리를 발로 저러고 비비는데 저건 박나래 본인 취향인 거겠죠? 사람 본성은 쉽게 변하지 않으니. 저 헤이나래 19세 걸어놓지도 않아서 애들도 많이 봤다고 하죠. 아무리 요즘 애들 저런 문화 빠르게 접한다고는 하지만 조심할 건 해야 되겠죠. 애들도 이 미친년 봐라 하고 그냥 넘어갔으려나? 저 일들이 박나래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있었던 일이라던데 저게 화제가 돼서 빡친 네티즌들의 나혼산 하차 요구가 빗발쳤다고 해요. 이젠 진짜 좀 하차했으면 좋겠는데. 한동안 빤스런하던 박나래는 한참 후에나 그것도 나혼산에서 헤이나래에 대한 사과 멘트를 내보냈다고 하던데 이러니 MBC가 인식이 좋을 수가 있나? 그리고 나혼산 달력도 문제가 됐었는데 남자 멤버들 싹 다 빼놓고 여은파? 뭐 지들끼리 찍은 사진만 들어가서 논란이 됐었는데 저럴 거면 달력 제목에 여은파라고 붙여야지 나혼산으로 갖다 붙일 게 아니라 그냥 나혼산에서 박나래는 왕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박나래 술버릇이 완전 개라고 하던데 박나래가 19년 대상 탔을 당시 우리 윤우님도 걱정스러운 충고로 술 좀 줄이자고 말했었다고 하죠. 그런데 방송에 나와 지 잘났다고 술주사 얘기했다고 합니다. 나래바는 좀 없어져야 되는데 주로 장도연과 김지민이랑 술을 마시면 술 마시고 일어나서 두 사람 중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사과하라고 알려준다며 자랑질을 했다고 해요. 이상 영상 마치며 선배들 조언 개무시하는 박나래.